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를 세어 인구를 조사할 때에 그들은 각자 자기 목숨값으로 속전을 주에게 바쳐야 한다. 그래야만 인구를 조사할 때에 그들에게 재앙이 미치지 않을 것이다. 인구조사를 받는 사람은 누구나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내야 한다. 한 세겔은 이십 게라이다. 이 반 세겔은 주에게 올리는 예물이다. 스무 살이 넘은 남자, 곧 인구조사를 받는 사람은 누구나 다 주에게 이 예물을 바쳐야 한다. 너희가 목숨값으로 속전을 주에게 올리는 예물은 반 세겔이다. 부자라고 해서 이보다 더 많이 내거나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이보다 덜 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받아 회막 비용으로 쓸 수 있게 내주어라. 나 주는 이것을 너희 목숨값의 속전으로 여기고 너희 이스라엘 자손을 기억하여서 지켜줄 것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물두멍과 그 받침을 놋쇠로 만들어서 씻는 데 쓰게 하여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거기에 물을 담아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물로 그들의 손과 발을 씻을 것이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물로 씻어야 죽지 않는다. 그들이 나 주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려고 제단으로 가까이 갈 때에도 그렇게 해야 한다. 이와 같이 그들은 그들의 손과 발을 씻어야 죽지 않는다. 이것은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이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물두멍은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손과 발을 씻을 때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께 나아올 때 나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준비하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만나고 내 안에 주님이 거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나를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과 언제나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도록 나를 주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 복사꽃 식구들 마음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